소영 씨 지금 뭐 하세요?
아, 아, 지금 그 오늘 이제 하루 종일 저거 그 오늘 <clears throat> 인터뷰 촬영할 거 세팅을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어 모니터를 하면서 구도를 결정하고 그리고 어, 어떤 레코더를 사용을 할지 사운드 체크를 최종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 아무리 생각해도 피씨엠 사운드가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여기 보고 오겠습니다.
아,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죠.
소영아. 음.
어, 아, 카메라 아,
잠시, 잠시만요.
카메라가 어디지? 저기 있구만. 자, 먼저 어, 오늘의 인터뷰 답변자는 작가님이기 때문에 작가님의 성격에 맞는, 이미지에 맞는 이 책장, 책장을 가장 최우선으로 어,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무조건 여기서 찍어야겠다, 이걸 옮기지 않는 이상 여기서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 막 이상한 거 있고 막 해가지고 백이 백이 별로였는데 이 하전수 피디님의 아이디어로 저쪽 방에 있던 이 책장을 여기로 옮겼습니다. 근데 이 책장이 너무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아, 이것도 아닌 것 같다 해서 이렇게 책장으로 일종의 아, 임시적인 공간을 만들어서 어, 조그만 미니 스튜디오를 만들어 버렸지요. <laughs>
어, 근데 여기도 그거 괜찮다.
아, 그래요?
음. 약간 여기 한번 뭐 볼래? 여기 구십 밀리미터 같은 걸로 요따 해가지고.
이 칠십칠 밀리미터죠 이게?
음.
음, 괜찮네요. 핸드폰으로 이런 거 찍으면 되겠네.
음.
네.
이거 조금 초점 더 날라갔으면 좋겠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해보고.
그래서 여기로 자리를 선정하고 저희 소품으로 쓸 맥주잔 하나 놔두고 조명을 선택해야 되는데 여기를 키 라이트로 할지 여기로 키 라이트로 할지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막 계속 옮기면서 계속 확인하고 찍어보고 했는데 결론적으로 여기를 키 라이트로 해서 이쪽으로 그림자가 지는 게 이 공간이 막혀있는 거랑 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이쪽에서 빛이 떨어지는 게 좀 그 백, 아, 백라이트가 좀 떨어지는 게 자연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세팅을 마무리했습니다. 조명을 두 개밖에 안 썼는데 지난번에 조명 다섯 개 쓰면서 좀 과하기도 했고 그 조명을 달, 잘 다루지도 못하는데 너무 많은 조명을 쓰면서 조금 장비로 커버 치려고 한 것도 있고, 그래봤자 제 실력에서 많은 그게 <laughs> 안, 효과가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는 딱 두 개 필요한 백과 어, 키만 사용해서 two point로 어, 최대한 살려보려고 했습니다. 어, 나름 만족스럽게 괜찮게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아, 이 두 개만 설치해서 하려고 하니까 확실히 어렵긴 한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각도를 변경하면서 공부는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카메라로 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미지를, 아, 오균이 일하고 있나? 일하고 있구나. 다음 기회에.
아, 그래, 나,
아, 저거, 저걸로 보여드리죠.
나 초반 세팅을 잘못해놨다 이거.
왜요?
세 배로 해놔가지고.
아, 괜찮아요.
음.
어, 나온 것 중에 후보가 딱 두 개로 좁혀졌는데, 첫 번째는 이, 이, 뭐, 뭐, 뭐 하는 거야, 이 자식. <laughs> 이 샷이죠. 근데 아무래도 이 키가 이쪽에 있다 보니까 이 책장으로 임시 방편으로 공간을 만든 게 너무 티가 나고 이쪽에 이목이 집중되기도 하고, 이쪽에 어둡게 가려져 있는데 이쪽에서 빛이 들어온다는 게 어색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샷, 이 샷으로 메인 샷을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뭔가 나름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